충남도가 도청 대회의실에서 안희정 충남도지사와 권희태 정무부지사, 그리고 본청과 직속기관의 실국 본부장 등 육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일하는 방식 혁신 토론회를 개최하고 도의 일하는 방식에 대해 고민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. 칠월과 십일월에 이어 세 번째인 이번 행정혁신 토론회는 올해 세계 백 대 혁신기관으로 선정된 구글로부터 일 잘하는 방법에 대해 배울 수 있었던 시간으로 혁신 전문가인 구글 아시아 태평양 지역 총괄 신창섭 전무를 초청, 구글의 업무 방식과 조직 문화, 차별화된 인재 채용 방식을 비롯해 성과관리와 보상제도 등 구글의 혁신과 문화를 주제로 한 특강과 함께 토론 순서로 진행됐습니다.
결국은 핵심은 뭐냐면 그거 이거예요. Individual 한 명 한 명이 굉장히 중요한 거고, 잘못 들어온 사람이 여기서 이렇게 뭐 미꾸라지 뭐 하게 되게 되면 그 사람 하나가 문제가 아니라 조직에 대해서 굉장히 네거티브한 그 부정적인 어떤 그 이미지를 줄 수 있어요. 영향을. 그래서 뽑을 때 잘 뽑아야 된다는 거예요.
안지사는 이 자리에서 충남도가 더욱 일 잘하는 지방정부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변화와 노력, 그리고 수평적이고 개방된 의사소통이 중요하다며 간부 공무원들부터 먼저 솔선수범해 조직문화를 혁신하자고 말했습니다. 구글만의 스마트한 혁신 경영을 배울 수 있었던 이번 토론회는 그 어느 때보다도 뜨거운 열기 속에 진행됐는데요. 충남도는 내포신도시에서의 새로운 출발과 함께 더욱 일 잘하는 지방정부가 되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펼칠 계획입니다. 씨엔아이 뉴스 김나은입니다.